할렐루야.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모두 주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성경 말씀은 메시아를 간절하게 기다리는 그 사람들에게 선포하시는 세례 요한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들에게 세례 요한이 하는 말씀이에요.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이 구약 말라기 선지자를 마지막으로 해서 거의 450년 만에 나타난 선지자였습니다. 광야에서 선지자가 나타났다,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한다라고 하는 이 소식이 금세 이스라엘 곳곳에 퍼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선지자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또 선지자가 주신다고 하는 그 세례를 받기 위해서 곳곳에서 몰려들었어요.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세례 요한 앞에서 말씀을 듣기 위해서 눈을 반짝반짝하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이 그 앞에 모여있는 무리들을 향해서 난데없이 욕을 하는 거예요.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뭐 듣기만 해도 벌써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까? 이 세례 요한이 완전히 욕쟁이 아저씨가 되는 순간이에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는 이 말씀은 사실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종종 하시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2장 34절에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또 마태복음 23장 33절에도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라고 하셨어요. 자, 세례 요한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왜 이런 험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뱀은 좀 특별한 의미를 가진 동물이에요. 아주 교활하고 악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을 유혹하고 선악과를 따먹게 한 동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뱀은 사탄의 앞잡이, 악의 상징으로 이제 믿고 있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이 지금 자기 앞에 모여있는 그 무리들을 향해서 욕을 하면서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외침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새 번역을 읽어볼게요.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진노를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너희는 속으로 아브라함은 우리 조상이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선하다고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자신들은 선한데 저 악한 로마 제국이 자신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자기들은 의로운데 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저 할례받지 못한 몹쓸 인간들이 자신들을 괴롭힌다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을 괴롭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데 메시아가 빨리 오셔서 이 구원받아 마땅한 우리들을 빨리 구원해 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메시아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생각들을 초장부터 완전히 부셔버리는 거예요. 너희들은 독사의 자식들이다. 너희들은 악한 존재다. 너희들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이스라엘은 우리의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조상이고 우리들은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으스대고 대단한 척하지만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끝까지 아브라함의 자손 뭐 어때서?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는데 그 뭐 대단한 거라고 그렇게 벼슬처럼 으스대느냐. 무서운 말씀이거든요. 사람들이 왜 세례를 받으라고 했겠어요? 세례를 받고 자신의 의로움을 인정받고 싶었거든요. 죄로 더러워진 자신들의 그 조그마한 죄들만 씻어버리면 다시 온전한 이스라엘 선택받은 백성으로 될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런 기대를 가지고 나오는 무리들을 향해서 경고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서 잠깐 회개한다고, 그 세례 좀 받고 물에 들어갔다 나온다고 당신들이 정말 의로워지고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본질, 우리들은 독사의 자식들, 죄에 사로잡힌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요. 우리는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누구나 다 우리 마음속에 죄들을 감추고 살아요. 아직 들키지 않았을 뿐이지, 그럴듯하게 꾸미고 살 뿐이지, 저마다 마음속에 이 독사들을 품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고 천사가 되지 않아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한다고 그 즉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 다닌다고 직분자라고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다 거기서 거기예요. 세례는 회개의 형식일 뿐이고 과정일 뿐입니다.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건 이제 막 내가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로 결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례를 받은 게 무슨 천국행 티켓을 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례를 받았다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거나 그것으로 확실한 그리스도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혈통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 절차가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것은 세례를 받고 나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하고 나서, 주님께로 가기로 돌이키고 나서, 그리고 나서의 삶이에요. 과연 우리가 그 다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사는가? 이게 세례 요한이 선포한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의 아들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의 직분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어떤 짓을 하고 살았는지도 하나님 묻지 않으셔요. 과거에 잘했던 잘못했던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우리를 말해주는 것은 우리의 혈통도 신분도 과거의 영광이나 잘못도 아니고 오직 지금 우리의 삶과 지금 우리의 행동일 뿐이에요. 그리고 회개는 반드시 행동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행동이 변화하지 않은 채 하는 회개는 그냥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자신의 잘못을 정말로 뉘우친다면 반드시 그에 따른 행동이 있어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회개는 자기 만족일 뿐입니다. 난 회개했다는 거죠. 만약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줬다면 그냥 말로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끝낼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이 치유될 때까지 진심을 다해 노력해야 돼요. 내가 하는 만큼 했는데도 상대방이 풀어지지 않는다면 풀어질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리며 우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 그것이 회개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다면, 메시아가 가까이 오고 있다면 회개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얻기 때문입니다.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으셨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신다. 이미 도끼를 나무 뿌리 위에 딱 갖다 올려놓으셨다는 거예요. 언제든 이 나무를 찍어버릴 준비가 다 끝났다는 겁니다. 언제 오셔도 이상하지 않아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찍어서 불태울 것이라는 겁니다. 어떤 좋은 열매요? 회개의 좋은 열매.
회개는 어쩌다가 마음 내킬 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회개는 은혜의 조건이에요. 그리고 구원의 조건이기도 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죄의 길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회개가 없이는 불가능해요. 죄의 길과 믿음의 길을 동시에 걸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길을 갈 거냐, 이 길을 갈 거냐 선택해야 돼요. 우리가 죄의 길을 가고 있을 때 이것을 포기하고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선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세례 요한은 이처럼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위해서 회개의 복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언뜻 들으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독설을 퍼붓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외치는 이 소리는 분명한 복음의 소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지금 의인들이 아니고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안심하고 당당하게 구원받을 백성들이 아니라는 것을 경고하면서 지금이라도 빨리 하나님께 돌이켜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받기 위해서는 자신들이 독사의 자식이라는 것을 알아야 했어요. 자신들이 이 죄를 알아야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회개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건 자각이에요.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사람들의 질문이 달라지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질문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 믿고 은혜 받고 회개하고 구원받는 것 정말 정말 다 중요한 일인데, 그런데 거기서 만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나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어. 그럼 거기서 내 신앙의 목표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순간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신앙의 목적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요, 예수님 믿으면 다 구원받는다고 하셨잖아요. 구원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세요. 구원은 은혜로 주어지는 겁니다. 누구나 받는 거예요. 아무 공로 없어도 구원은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구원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거저 받았으니까. 그런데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에서만 끝이 나니까 구원받은 다음 더 이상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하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구원받는 게 믿음의 시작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 이후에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감리교를 창시하신 존 웨슬리 목사님은 성화라고 불렀어요. 거룩한 삶을 사는 거. 더 나아가서 영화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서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기까지 거룩해지는 거. 그 믿음의 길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성화와 영화의 길로 점점 더 나아가야 할 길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점점 더 거룩해질 수 있을까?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오해 중에 하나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를 하지 않는 종교라고 생각합니다. 뭔가를 하지 않는 것. 자, 불교는 육식을 안 해요. 살생도 하지 않습니다. 힌두교는 소를 안 먹고 이슬람교는 돼지를 안 먹어요. 유대교도 돼지고기를 안 먹죠. 우리 기독교도 일단 교회 다니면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는 게 상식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런 안 하더라도 뭔가 끊어야 된다는 부담감을 늘 가지면서 아, 내가 죄인인데 아직도 못 끊었는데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이게 구약의 십계명의 영향인지도 모르겠어요. 십계명 10개의 계명이 있는데 10개의 계명 중에 8개가 하지 말라는 계명이에요. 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뭐 계속 뭐 하지 말라는 이야기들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뭔가 내가 금욕하고 절제하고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가져요. 온갖 하지 말라는 이야기들 뿐이었어요. 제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어르신들은 교회 장로님들 늘 교회에서 뛰지 말아라, 장난치지 말아라, 떠들지 말아라, 뭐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참 많았어요. 이런 부정적인 명령들은 사실 굉장히 소극적인 율법입니다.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사실은 어려운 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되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율법 지키는 겁니까? 거룩해지는 겁니까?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런 금지 명령들은 세상을 악하게 만드는 것을 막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이미 악해져 버린 세상을 정의롭게 만들 수는 없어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극적이라는 거예요. 나만 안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우리들은 이 소극적인 율법을 넘어서 더 적극적인 신앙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의 열매는 거룩한 삶을 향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무언가를 해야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세례 요한에게 질문들을 합니다. 세 개의 무리들이 세례 요한에게 질문을 했어요. 무리들이라고 하는 한 무리와 세리와 군인이라고 하는 집단들이었습니다. 무리들이 먼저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요한이 대답합니다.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 겨우 두 벌입니다. 그걸 나누랍니다. 그럼 이 사람은 이제 한 벌 가지고 살아야 돼요. 자, 이제 속옷 빨아야 되는 날은 속옷도 없이 다녀야 될 판입니다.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빵을 두 개 가진 사람은 그 한 개를 나누라는 겁니다. 사실 세례 요한 앞에 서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누군가와 뭘 나눌 수 있는 형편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에게 나누라고 명령하십니다. 네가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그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 더 힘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나눌 수 있으면 나누라는 겁니다. 그것이 회개의 열매를 맺는 일이라고 말씀하셔요. 세리들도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너희들이 너희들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아라. 세리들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두는 사람들이었어요. 당시에 사람들은 로마 정부에도 세금을 내야 하고 저 지역에 그 이스라엘 지역을 다스리는 분봉 왕에게도 세금을 내야 합니다. 게다가 땅이 없는 사람들은 땅 주인에게도 땅세를 내야 해요. 그렇게 2중, 3중으로 세금을 내야 하는데 거기에 더해서 세리들에게도 또 뜯기는 거예요. 세리들은 자신에게 할당된 거둬야 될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 드립니다. 그리고 더 세금보다 더 많이 거둔 그 분량만큼 자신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세리에게는 월급이라는 게 없었어요. 전부 수당입니다. 알아서들 더 걷어서 자기 배를 채우지 않으면 이 사람은 수입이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세금 외에 또 자신의 월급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거둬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세리들은 백성들을 어떻게든 쥐어짜서 가뜩이나 많은 세금을 거둔 다음에도 더 많이 쥐어짜서 마른 오징어 쥐어짜듯 짤 만큼 짜서 자신의 배를 채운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세리들을 부패와 탐욕의 상징으로 생각했어요. 너무나도 끔찍하게 경멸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라라고 말하는 건 사실상 세리의 삶을, 여태까지 살았던 그 세리의 삶을 180도 바꿔서 다른 방식으로 살아보라는 경고입니다. 군인들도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아무에게도 협박하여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거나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게 여겨라. 일단 군인들이 세례 요한 앞에 나왔다는 게 이상해요. 그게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른 삶을 살기로 결심하며 내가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는 게 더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당시에 이 군인들 폭력의 집단들이었거든요. 힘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누구한테 아쉬울 것 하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이 당시 군인들은 폭력이 허가된 유일한 집단들이었거든요. 무기를 가지고 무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약탈하고 빼앗고 억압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던 사람들이 당시의 군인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더 이상은 폭력적인 삶을 살지 말아라. 그 무기 가지고 사람들 괴롭히고 네 배를 채우는 일들을 그만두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이 무리들에게 회개의 열매를 거두는 삶을 제시했던 그 대답들은 사실 별로 거룩하지 않아요. 예식이나 성전, 희생 제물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기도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고 예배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며 신앙 생활은 어떻게 해야 거룩하게 되는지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뭔가 종교적인 거룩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이야기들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마치 도덕 선생님이나 윤리 선생님이 해야 할 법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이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것이 성전이나 교회에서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거룩하기는 너무 쉬워요. 교회에 나오면 다 거룩합니다. 다들 천사 같아요. 여기서 여러분들 보면 다 천사 같아요. 다들 아멘하고 굉장히 거룩해 보이거든요. 교회 나와서는 눈물로 회개하고 손들고 찬양하면서 서로 형도님, 형제님, 자매님 뭐 엄청 사랑하는 것처럼 얘기해요. 세상 그렇게 사랑스럽고 친절한 사람이 없는데 교회만 밖에만 나가면 그 거룩함들이 사라져요.
사람들이 그 사람 교회 다니는지도 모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과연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교회 밖에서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 우리는 독사의 자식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겉으로는 번드르르하게 거룩한 척, 착한 척 하지만 세상 속에서 여전히 우리의 탐욕과 폭력과 이기심을 버리지 못한 채 살아간다면 그게 바로 독사의 자식이에요. 이 시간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외치는 저 세례 요한의 목소리가 바로 우리를 향한 목소리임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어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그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지금 우리가 독사의 자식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주님 앞에 회개해야 하는 거예요. 말로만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무리들과 세리들과 또 군인들에게 각각의 형편에 맞게, 각각 그의 처해진 환경에 맞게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준 것처럼 우리도 지금 우리의 각각 처해진 형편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 내 형편에서, 내 상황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열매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사는 그곳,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겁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잘못된 습관을 내려놓고 폭력을 멈추고 그렇게 우리 삶의 현장에서 거룩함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나중이 아니라 지금 당장이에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 위에 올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나중은 없어요. 지금 해야 됩니다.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하는 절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에게 오시는 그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 준비, 회개입니다.
내가 뉘우칠 것을 뉘우치고 돌이킬 것을 돌이키며 우리의 삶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주님을 맞이할 준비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질문 하나를 우리 놓치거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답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